와, 오늘도 햇볕. 이쪽 지역이 워낙 또 더운 것도 있는데 어제부터 대만이 여름이 시작이 돼가지고 38도? 안녕하세요. 오늘도 긍정적이게 홍고고입니다. 오늘 일정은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전혀 계획했던 방향대로 흘러가는 여행이 아니라 어제 투스하고 자기 전에 형 그냥 이번 여기 있는 이틀 동안은 그냥 다 내려놓고 한번 흘러가는 대로 맡겨보자. 그것 또한 여행이니까 그냥 어떤 계획도 짜지 않고 그 형님 따라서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. 살아있지?
어.
이제 얘는 이제 옷이 없어가지고 셔츠로 바뀌었네.
아, 들켰어?
<laughs> 태경 오늘 와있다.
알아.
<laughs> 원래 저희가 있었던 데가 여기 또우린 쪽이었는데 살짝 아래로 더 내려가는데? 야, 여기 너무 이쁘네. 거리가 그림이다, 그림. 일본 느낌도 나면서 좀 짬뽕되어 있는 그런 느낌. 야, 이건 뭐야? 야, 드디어 5년 만에 우리 형네 집을.
대문짝만하게 붙어있네.
그러니까 이야, 진짜 오랜만이다. 아니, 이제 한국에서는 약간 이런 거 좀 이렇게 부담스러워서 잘 안 하잖아. <laughs>
그치. 자기애와 가족애가 훌륭하신 의원 따고 형님.
그치? 그러니까. <laughs> 나는 너가 이렇게 단어 단어 얘기할 때마다 그 입에 이렇게 착착 감기니? Hi.
我想说怎么有人在外面很乱。
你好가봅시다. <laughs> 그래, 여기였어, 여기였어. 오랜만이야. 你记得我吗？
他可能不知道，他是哥哥红的哥哥的孩子。
<laughs> 嗯。
车关出来吧，有客人。
你记得吗？记得我吗？大概5年前。
哥哥有两个哥哥来这里楼上睡觉，你还
住楼上啊，
嗯。
记得吗？
那就是其中一个哥哥。
那你也打招呼啊，你说嗨，你好。
<laughs> 你好。
对。
안녕하세요。你已经裙子换好了，你还不跳，很可惜。
1、2、3、4。
二三四四。呀，这个是礼物，还有呢，你们的两个，啊，这个对女生，
棒，谢谢。
女生的，
骗我吗？
哦，
哦，
他一直在等，他一直在等换他的东西。
这样这样，啊。
对。
<laughs> 제가 여기를 짧게 잠깐 정리를 하자면 5년 전에 대만 워킹홀리데이를 했었을 때 짧게 아프리카 BJ 생방송을 할 때가 있었었는데 그때 이제 라이브 생방송을 하면서 대만을 걸어서 히치하이킹을 하면서 약 거의 한 달 반 동안 이제 대만을 걷고 그러니까 히치하이킹으로 전국 일주를 하는 거죠. 그때 당시에 이제 타이페이에서 이제 제가 히치하이킹 했을 때 첫 번째 도와주셨던 형님이에요. 이틀 동안 우리 이쪽 저쪽 다 케어해 주시면서 밥도 이제 해주시고 위에서 잠도 재워주시고 그때 시작이었죠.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가 그때 시작이 있었기 때문에. 예, 그래서 이 집을 5년 만에 예, 지금 다시 찾아와서.
지금 소름 돋아, 닭살 돋아.
왜?
나한테는 없는 면을 형을 보고 와, 이 사람 멋있다라고 느낀 게 딱 이런 부분이야. 솔직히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히치하이킹 태워주면 너무 감사하죠. 그리고 뭐 어떻게 연락이 되면은 다음에 뭐 찾아갈 수도 있겠다라는 마음, 약한 마음이거든요. 근데 여기 형은 그게 하나의 인간관계 실마리가 되어서 아, 내가 기필코 찾아가서 나 이만큼 받은 거 나는 이렇게 보답하고 싶다. 그걸 나는 직접 보고 있잖아.
솔직히 좀 컨텐츠도 있었고 <laughs> 사실은 아시다시피 제가 한동안 이제 번아웃이 좀 왔던 상황에서 지금 최근 여행은 여행지보다는 지금 한동안은 내가 어떻게 시작할 수 있었고 좀 감사한 사람들을 좀 찾아뵈면서 사람 냄새나는 여행을 한번 해보자가 목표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사실 이번 대만을 온 거기 때문에. 안녕하십니까 아버지. <laughs> 근데 딱 그때도 이 모습이셨어.
아, 정정하신.
봐봐. <laughs> 爸爸，你记得我吗？ 기억하시네, 기억하신대.
난
对对对对对。 제가 그때 당시 기억하기로는 약간 치매기가 있으셔서 지금 그 상태인데 저희를 기억을 하고 계시네요. 아, 예. 타이완에서 내가 주방이 많이 없다고 얘기했잖아. 주방이 엄청 흔히 샤오야. 보여? 이게 다야. 지금 이 집 크기에 비해서 주방을 봐봐.
아, 음식을 그렇게 즐겨 하시는 것 같진 않아 보이는데?
대만은 원래 항상 다 그런 느낌. 오, 최고의 두유. 가정집에서 두유는 또 처음 먹어보네.
향 되게 좋아.
厉害厉害，
맛은 있네.
好喝吗？好喝吗？
好喝。你好，你好。 <laughs> 야, 아이고, 아이고야.
这边就是我们的石龟社区，石头做的乌龟。好，懂不懂？
听不懂。
听不懂，
이거 뭔가 쥐뜬 것 같은데?
왜?
성활동 우리 같이 가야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.
石龟小富刚好龟。
이거 되게 드래곤볼에 나오는 거북도사 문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
근데 그나저나 정말 너 말대로 오늘 뭐 선거 유세하는 거 뭐 차 타고 돌아다닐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도.
그치. 전문 사진기사도 계시고 가이드분도 계시고 그리고 그 외 눈치 보는 사람들도 계시고.
可以介绍吗？
你好。 안녕하세요. 아, 이거
Now it's Keep your going drink.
에너지 드링크. 오케이.
Make your power online.
锐步，深深锐步。
아, 레드불.
锐步。
Yes.
Can I drink?
Yes.
아, 谢谢.
Yes.
No sleeping.
아, no sleeping.
어떤 느낌이냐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 이제 외국인이 한 분이 오신 거야. 그래서 이제 모든 여기 분들이 오셔가지고 한 분씩 한 분씩 자기가 이제 아는 단어들 이제 총 사용해가지고 친절히 이렇게 옆에서 케어해주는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. 아, 역시 적응이 안 돼.
와우. 이게 뭐지?
石龟包 cake. Yes.
아, 빵집 같은데, 빵집?
三代三代。
好，哇，无紧，一碗就好啊。This is story bao cake.
이것도 뭐야?
그리고 내가 보기엔 이 거북다고 형님이 여기 이 마을의 이장 같은 느낌?
This famous food is rice, bao rice, and many many rice in the here.
几啦？
이 거북형님이 그나마 이 마을에서 영어를 좀 할 줄
几啦？
哎，用去哦。
아셔가지고 이 지금 담당을 하고 계신 것 같아.
아, 맞아.
일단 무엇보다 좋은 건 이분들 덕분에 이 마을이 정확하게 어떤 곳이고 어떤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으니까
我用你讲，
형이 너무 좋아.
我会 使坐你哥吼，这项过来。
이건 좋아. 오케이, 잠깐만. 이게 또 이게 딱 보니까 steam rice네, steam
Yes, right, right bao rice. Yes.
这两个是韩国，啊这
rice. 찐빵, 호빵 같은 것들 이렇게 안쪽에 딱 이렇게 있네요.
It's made have history.
아,
13 years ago, you just this cooking. You can call the grandfather or the grandmother.
오.
<laughs> Understand?
아,
猪肉西施啊，讲欲按怎 欲 按怎讲？
안녕하세요. 야, 이거는 뭐야? 오. 나, 네, 형님. 맞아, 거북다고 형님. <laughs>
Taiwan, evening.
Number one. 자, beer, 오케이. 맥주 한 잔 또 먹고 시작해야 되겠다. 감사합니다, 아버지. <laughs> 아,
无啦，较
아,
안녕히 계십시오. 네. 야, 그나저나 또 여기에 또 동남아 음식들 판매하는 데가 있네요.
여기도 한번 쓱 볼까?
여기도? 야, 진짜 근데 너가 있으면 어디든 왜 이렇게 다 태국 가냐? <laughs> 아, 여기 우리 아빠.
哦，老板娘。
안녕하십니까. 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이렇게 이런 봉지채로 쌀을 이렇게 파네요. 그 이제 버섯 같고. 지금 한국어도 매요 마. 한국어도는 영화 어디? 아, 여기 불닭볶음면. 역시 어디 가나 이 불닭볶음면이 있네요. 이런 시골에도 불닭볶음면이 있습니다.
빠따이, 빠따이, 탐냥이디.
근데 제가 볼 때 오늘 이쪽 마을에 있는 가게랑 가게랑 싹 다 한번 도실 것 같은데, 우리를 통해서 이 지역을 어떻게 보면 한국 사람한테 진짜 처음 소개잖아.
그치.
여기 온 사람 난 단 한 번도 유튜버 본 적이 없거든.
응.
그러다 보니까 이런 게 한 곳 한 곳 다 소개해주고 싶으신 거야. 그냥.
아니 너무 좋은데? 이분들은 이제 사진 찍고, 야, 나 이렇게 열심히 우리 지역사회를 위해서 노력했어. 예, 사진을 찍고 싶은 거고, 우리는 그 과정에서 이 마을을 알 수 있어서 좋은 거고.
그치 그치.
윈윈.
对对对对。
안녕하십니까. 你好. 안녕하세요.
哦，
<laughs> 这里没有老板。
没有老板娘，有老板的娘。
아, 오케이 오케이. 여기 야채 가게. 요거 메추리인가 보다. 요거 메추리를 다 까놓은 거네. 이거는. 여기는 한번.
林母啊，
无人讲8月底欲来韩国，
야, 되껍이다, 되껍.
啊是啊。
可以，要不要吃看看？
아니 아니, 뭐야 뭐야 뭐야.
<laughs>
멘트 멘트.
边走边抓着吃。
아, 네.
He's my student, my friend.
와. 아. 여기도 3대째 하는 데인데 그 2대 호카게 분이 자기 친구라고.
호카게.
1대, 2대, 3대 하니까 자꾸 호카게 같아.
아, 단어 선택이 거의 베컴 수준이야.
沙拉哟，沙拉给哟，大哥，<laughs>
사랑해요. 따거. 따거.
<laughs> 사랑해요, 따고.
那还真。
야, 이건 뭐야? 여기는 지금 그 거북이 마을의 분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这边是学生几个人？
国小几个人？
现在只剩下100多个，对。
100多个。那这边是高中学，不是？
国小。
아, 이쪽 마을을 상징하는 거북이. 야, 이 소리 오랜만에 듣는다. 아, 여기 정겹다, 그쵸? 이쪽 보면은. 그래도 또 아는 잔디구장인데. 이야. 야, 이건 또 뭐야? 옛날 생각나는구만. 사용금지. 정체 모를 판. 이거 뭐 학교에 쓸 수 있는 게 없어. 농구장.
아, 맞다 형. 우리 같은 연기학원 다녔었잖아.
MTM.
어. 아, 사실 이 홍고고 형이랑 저는 어렸을 적 MTM이라는 연기학원을 같이 다녔었어요. 그걸 나중에 알게 됐는데 그때 당시 아역배우 생활을 했기 때문에 학교를 빠진 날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수업 진도는 못 따라가고 수업 들어가서 너 한번 대답해봐 하면은 할 줄 아는 건 없고, 그래서 어렸을 때 선생님한테 무지하게 맞았던 기억이 나요. 근데 그건 선생이 아니었어. 그런 사람이 선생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교사의 길을 걸었던 거고. 어땠는 줄 알아? 그 이따만한 왕주걱으로 진짜 뺨따구를 겁나 때렸어. 그것도 초등학교 1학년 한테. 아니 브라더 너무 빠른 거 아니요?
다리 굽힌 것 같은데?
아 진짜.
아, 옛날 생각나고 좋다. 오늘 첫 끼이자 점심 먹을 곳.
啊，对对对对对对。
안녕하세요. 端午节快乐。
然后说找哎。
제가 실제로 이렇게 여행을 하면서 언어를 정말 많이 배웠거든요. 영어든 뭐든 그냥 차라리 제 3의 언어를 아예 서로 못하는 게 더 좋을 때도 있더라고요. 그렇게 되면 저분들도 어쩔 수 없이 계속 중국어를 하게 될 거고, 저는 그 언어를 이해는 못하지만 들을 수밖에 없는데, 이게 어느 순간부터 이제 상황상 눈치가 좀 있는 사람들은 그걸 빨리 캐치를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면서 모르는 거 있으면 무조건 모른다 얘기하고, 그때그때 궁금한 거 있으면 계속 물어보고, 이 생활 패턴만 이분들하고 같이 있으면서 빠르게 반복을 하면은 그럼 정말 언어를 빨리 배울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사실은 정말 4개월, 중국어 4개월밖에 안 배우고 정말 간단한 언어밖에 모르거든요. 그리고 지금 요 며칠 대만 잠깐 여행하면서도 굉장히 많이 배우고 있어요. 요즘 또 번역기도 잘 돼 있으니까 그거 항상 준비를 해놓고 이렇게 여행 다니면은 누구보다 언어 빠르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. 예, 요것도 여행 키포인트 중에 하나. TMI인가? <laughs> 대만에서 나오는 가정식 음식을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. 여기가 이제 또울린에 있는 작은 야시장입니다. 원래 이쪽 부근이 엄청나게 큰 야시장이 많은데 대만이 연휴 기간인데 그 날짜랑 안 맞아가지고 전에 제가 왔었던 큰 데는 못 가고, 이게 꼭 지역지역마다 야시장 느낌이 완전 다르거든요. 대만은 진짜 지역마다 야시장 돌아다니는 게 또 그게 재미가 있어요.
나 이렇게 큰 야시장 처음이야. 이게 진짜 야시장이지. 그동안에 내가 타이페이에서 봤던 야시장은 야시장이 아니었어.
원래 큰 데 가면 이거에 한 5배 이상 되는 것 같아요. 여긴 진짜 작은 거네.
아, 진짜?
저번에 왔던 데에 비하면. 아, 빠신 걸어 걸어. 그리고 여기 마작이 이렇게. 여기는 주로 이렇게 이기거나 이렇게 점수를 따면은 거의 다 이렇게 인형들을 이렇게 선물로 줍니다. 오케이. 뉴파이라고.
还有牛排。
이게 그 대만식 스테이크라고. 예.
아, 지금.
야, 그러네. 야. 아, 근데 나는 여기서 느껴지는 건 딱 한 가지. 얼마나 더울까?
아, 좋아요.
对呀对呀对对，台湾旅游。 <laughs> 야시장 첫 번째 음식은 그 뭔가 그 싸구려 스테이크의 후추 맛을 가미한 고급 스테이크.
好吃好吃好吃.
그 뭔가 편의점에서 먹을 것만 같은. 하지만 그 단계보다는 한 단계 위인.
아, 그래?
또 뭐야 여기는 또.
谢谢.
그리고 이제 각자 취향에 또 먹을 수 있는 이 소스들. 네, 사실은 이게 뭐 위생적으로 좋아 보이는 것 같지는 않은데,
여기 왕언니들, 왕 형님들 딱 앉자마자 담배부터 피는데 뭐 거의 영웅본색이야.
맞아, 약간 대만은 아직까지 이제 뭐 음식점 안에서나 밖에서나 이렇게 앉아서도 담배를 필 수가 있기 때문에.
这里有很多工厂，
공탄, 아,
工厂在旁边，所以这里很多国外来工作的，国外工作的。
일단 이 수프도 한번.
개맛있잖아 이거.
그 싼맛 있잖아요. 그냥 어머니 그 우리 흰색 그 수프 갖다 때려 박는 거.
편의점에서 파는 번호 핫스프. 한 그릇 더.
이 샤오시나.
예.
야, 죽였다.
오. 이거 142위안이면 한국 돈
6,000원.
6,000원인데. 와, quality.
他 要请你们吃的，老板招待的。
어우, 볼록 솟은 거 봐.
아, 谢谢谢谢谢谢。
给他。
아, 我是유튜버.
对，我韩国的朋友，他们两个都是旅游的 YouTuber，你可以给他。
<laughs> 구독자도 생기고, 야, 협찬도 받고, 야,
아, 너무 有吗？
谢谢.
아, 谢谢谢. 아, 야, 야시장에서 생맥주? 이게 이렇게 나온다고?
我不喝酒，我不喝。
응.
아, 시원하다.
야, 생선 조림. 야, 옥수수 이거 맛있겠다. <gasps> 야, 이거 우리 초등학교 때 햄스터. 아, 이거 진짜 옛날에 햄스터 뽑기 막 이런 것도 있었는데. 야채를 또 이렇게 갖다 놓고 파는구나. 이거는 김치에다가 저게 뭐냐, 막 삼합이나 이런 것도 싸 먹으면 기가 막히겠다, 이거. 팬케이크. 어? 양반 돌김. <laughs> 아, 그리고 또 대만 시골 야시장 오게 되면은 이 지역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런 느낌의 깃발들을 굉장히 많이 꽂아놓더라고요. 야, 이거 뭔데 이렇게 줄을 서 있어? 맛집인가 보다. 와.
嗯，我买就好 了啦。
워마이, 워마이. 아, 보자, 보자.
아니, 내가 드리고 있을게.
창수님하고 뭐냐, 형 선물은 가지고 왔는데 생각해보니까 애기 거를 안 가져와가지고.
그치.
没有 没有，我的男生大的，
요즘 나도 이제 삼촌 되니까 자꾸 조카들 생각나, 애기들 보면은.
大班 的，给大家 一下吧，对不 对？
그게 사람이 그렇게 변하나 봐. 나도 내가 항상 어릴 줄 알았는데. 누가 한국어다. 럭키 사랑이야. <laughs> 在哪里买的？
啊，
这个袋子。
包装材料行。
啊，那还要呢？
没有了，没有，这样 OK，OK OK。
那些鞋子，这个吗？그래도 마음이 좀 편안하다. 是游戏吗？
这个，bingo。
난 다 앉아서 뭐 하는가 봤더니만, 야, 잠깐만. 저 아저씨가 이제 불러주면은 이제 이렇게 바둑돌로 하나씩 하나씩 자기 번호 채워 나가는 것 같아요.
可是你要再套啊，等一下妈妈先拿着。
요걸 던져가지고 저기에다가 이제 그 핀 같은데 저기다 이제 올리면은 지금 저 해당하는 저 물건을 주는 것 같아요.
아, 안 된다.
실패.
谢
My friend, thank you。
Friend, thank you. 형 고마워요 진짜로.
谢谢형. 아, 진짜 형 너무
好，用我，再
谢谢
좋았어요.
见，拜拜，再见啦，拜
진짜 너무 고마워 형 진짜.
따고.
拜。
형 우리 진짜 너무 고마워. 아이 참 진짜.
啊，Welcome to Taiwan，拜拜，
오케이 오케이 형님. 快再见吧。
再见。
잘 가시오. 고마웠습니다.
짧았지만 강력했다.
아, 강렬한 만남이었다 진짜.
일단은 타이페이에서 다시 또 뭐 할 게 있어가지고 <laughs> 또 타이페이로 가야 돼.
<laughs> 또 추네?
나도 살면서 이런 동선을 짜본 적이 없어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부산으로 들어왔다가 서울 왔다가 전주 갔다가 다시 서울 왔다가 다시 가오슝 갔다가 갑자기 강원도 갔다가 다시 또 타이페이.
아, 그래도 좋아.
그 재밌잖아. 즐거운 것만 찾아다니는 거야.
행복해.
나도 행복해.
너무 좋아.
잠깐만. 어? 我们来台湾，因为我们是 YouTuber，韩国的旅游的 YouTuber。
哦， English，周杰伦，
英文啊。啊， <laughs> 哦，斗六，斗六人啊。
40岁了。
啊，40岁啊，大哥，40살。
大哥，
아, 형님. 아, 谢谢谢谢谢谢。
지금 2분으로 이 도료의 모든 걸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, 너무 즐겁잖아 진짜. 대만은 사람 때문에 즐겁습니다. 일단 어찌됐든 간에 이 도시는 또 역시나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최고였다. 가끄니까.
가까이가.
비오니가 거리를 걸었죠.
네 옆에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.
오랜만이에요. 빼. You can just open 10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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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대박. 렌트카 업체에서 연락이 왔어.
아, 진짜 왔다고?
왔어. 뭔 내용이냐면은 dear 홍고고, 너희가 차를 얻고 싶으면 차량은 까오슝에서.
우리 타이페이 온지 얼마 안 됐잖아. 또 다시 가오슝?
감사합니다. 에비스. 네, 안녕하세요.